안녕하세요. 아리조나 아줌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기 지금 한국에 와 있는 상황인데요. 저 미국 국적을 갖고 계신 분이나 아니면 미국 한국에 있는 국내 거소증, 그러니까 한국 거소증이죠. 그런 분들이 이제 한국에 오면 <clears throat> 보통 면허증을 가지고 옵니다. 그리고 저기 이게 보통 International Driver Permit이라 그래갖고 1년 동안 쓸 수 있는 이 permit을 주거든요. 근데 제가 작년에 와갖고 8월 달에 와서 했을 때 하고 지금 여기 한국 나와서 있는 동안 시간이 좀 경과가 됐어요. 그래서 6개월이 지나갖고 지금 운전면허증이 지금 이게 8월 21일 날로 정지가 돼서 면허 신청을 할 수가 없는 상태라서 Triple A를 찾아봤는데 없더라고요. 근데 이제 한국에는 이렇게 보통 국제 면허증이라는 거는 일반적으로 각 나라마다 다 돼 있거든요. 근데 저희가 되게 힘든 게 이 부분을 미국에서 이 apostille라는 거를 해갖고 와야 되는데요. 이거를 apostille을 미리 해갖고 거기서 오면 좀 편한데 저는 이제 이 부분을 몰라갖고 여기서 신청을 했습니다. 근데 너무 짧은 시간에 하다 보니까 20 몇만 원이 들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그 프로그램에 들어가면 이제 그 인터넷 들어가서 유튜브 들어가 보면은 이거 해주는 대행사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서 2주 아니면 1주 뭐 이렇게 가격이 다릅니다. 거의 배로 되는데 10만 원부터 뭐 15만 원, 20만 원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미리 신청하셔서 하고요. 또 국내 거소증을 갖고 있는 분은 이렇게 거소증 사진, 여권 사진, 칼라 사진, 또 출입국 사실증명서인데 이제 출생일이라 그랬는데 이제 여태까지 했던 그런 내용 다 하고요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증명사진도 3개를 뽑아야 되는데요. 제가 여기 사진관에서 찍은 거 막 이렇게 수정을 많이 했고 이상하게 나와요. 그래서 일반 뭐 다른 데서 하면은 할까 했는데 그냥 기계로 찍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거 하고 이제 뭐 뉴질랜드나 다른 나라는 좀 달라요. 저는 지금 미국을 기준으로 얘기를 했고요. 요 보면 이렇게 뭐가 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밑에는 내용이 있어서 다 보여드리지 못하고 이렇게 증서가 이렇게 해가 같이 또 밑에 보면 이렇게 사진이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. 제가 다는 안 보여드리겠습니다. 신청을 한다고 해서 지금 준비를 다 하고 완벽하게 여권, 참 여권도 있어야 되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신청하러 갑니다. 1차적으로 요 올려봅니다. 감사합니다.